커피 파는 아저씨. 프랜차이즈에서 누릴 수 있었던 혜택을 개인 카페, 홈카페, 사무실에서도 동일하게 카페의 모든 것을 한 번에 해결. 카페 재료부터 가구, 인테리어, 기기 구입 및 렌탈, 디자인, 운영 컨설팅, 금융 서비스까지 더 쉽고, 더 싸고, 더 빠르게 세상의 모든 카페 시장을 바꾸는 신개념 플랫폼 커피 파는 아저씨를 실행하겠습니다. 가입 절차를 알아볼까요? 앱 실행 전에 먼저 일팔공공 팔칠구육으로 전화 또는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 가입 상담을 요청합니다. 상담을 통해 전달받은 전자가입 신청서와 필요 서류를 제출해주세요. 본사 및 결제 수단에 대한 심사가 완료되면 커피 파는 아저씨 씨에스센터에서 회원코드와 비밀번호를 안내해드립니다. 로그인 페이지에서 먼저 환경 설정으로 레고 구분 서버를 설정합니다. 그 다음 부여받으신 회원코드와 비밀번호를 입력해주세요. 축하합니다. 커피 파는 아저씨 회원가입이 완료되었어요. 이제 카페를 채우러 가볼까요? 물품이 발송되는 날인 출발일을 선택해주세요. 이제 원하는 물건을 쏙쏙 담아 주문하면 고객님께 배송됩니다. 카페 운영에 필요한 모든 물품을 더 쉽고 저렴하게 구입해요. 카페 이외의 물품들도 놓치지 말고요. 카페 창업 및 운영의 길잡이, 커피의 모든 것을 담고 있는 커피 파는 아저씨. 지금 다운로드 받으세요.